여러분들은 제목을 제대로 보신 겁니다. 안녕하세요. 신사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라바타입니다. 전 어린이들을 싫어합니다. 자, 어, 우선 설명을 드려보죠. 이 도대체 이게 뭐, 뭔 미친 비디오인지 설명을 드려보죠. 예. 어, 오월 오일이 어린이날인 걸 잊고 있었습니다. 네, 오월 오일이 어린이날인 걸 잊고서 그 나, 다, 당일이 되고 나서야 알아챘고, 그래서 미처 특집 비디오를 준비를 못했어요. 그래서 생각을 해 하다가 네, 뒤늦게나마 특집 비디오는 아닐 거예요. 그냥 글쎄요, 태그로는 특집 비디오를 넣고 싶은데 아무튼 그래서 생각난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저는 어린이를 싫어해요. 이게 어떻게 하면 어린이날의 소재, 어린이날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린이에 대한 소재면은 제가 어린이가 싫다는 이야기도 소재가 되죠. 그래서 음, 설명을 드려야죠. 자, 사실 오해, 오해는 하지 마세요. 저는 어린이들이, 어린이 자체가 싫은 건 아닙니다. 어린이 자체가 싫은 건 아니에요. 사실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싫을 거예요. 그런데 그게 그런 문제가 아, 아니라는 거를 설명을 드려야 돼요. 어린이들이 벌이는 일들이 싫은 거죠. 여러분, 레딧의 그 서브레딧 중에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네. 별의별 이야기들 다 봤거든요. 네. 여러분, 그럼 저 가르바, 그럼 저한테 물으실 수도 있겠어요. 저 개구리가 올챙이적 생각 못하냐. 여러분, 저 꽤나 얌전한 어린애였거든요. 얌전하고 조용했어요. 타인한테 그렇게까지 난리를 치, 그러니까 민폐를 끼치진 않았습니다. 장담해요. 아마, 아마 그랬을 거예요. 확, 제가 무슨, 제가 아마 뭐라 해야 돼, 그 분명히 제 나이대에 맞는 일탈 행위를 벌였을지는 몰라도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제 그런 뭔가 치명적인 일들이 벌어지진 않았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꽤나 소심했고 내성적인 아이였기 때문에 외부적으로 그런 식으로 폭, 그런 이 활발함을 표출하지 않았어요. 네. 제가 정당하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제가 스스로를 방어한다는 느낌은 아닌데, 확실한 건 저는 뭐 물론 저, 저, 이 실제로는 그랬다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제가 애들을 싫어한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제 애들이 벌이는 온갖 난장판들을 싫어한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런, 그런 얘기 있잖아요. 사촌 동생이 명절에 네, 찾아왔는데 컴퓨터를 줄 순 없어. 내 장난감을 줄 순 없어. 내, 내, 어? 게임기를 줄 순 없어. 무슨 짓을 할지 예상되거든. 그런, 그런 경우의 것들입니다.
예, 그 다 이렇게 명절에 누구 집에 찾아와가지고 게임기나 컴퓨터나 뭐 장난감이나 그런 것들을 건드리, 그, 그런 것들을 건드렸을 때 불쾌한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애한테 가르쳐야 돼요. 애한테 가르쳐야 됩니다. 교, 그게 교육이란 거예요. 남의 걸 건드렸다가 벌어진, 남의 걸 건드리, 함부로 건드리지 마라. 남의 걸 하, 허락받고 건드려라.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은 단순한 도덕이잖아요. 애, 애들한테도 쉽게 가르칠 수 있는 도덕입니다. 남들한테 뭔가를 이렇게 이것저것 건드리고 싶으면 허락을 받고서 해라. 뭐 이런 것들은 기본적인 예, 예절 교육이에요. 그것들은 어린애들이라도 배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애들이 그, 그러니까 갖고 노는, 예를 들어서 레고 같은 경우에는 삼 세부터 구십삼 세였나요? 아무튼 삼 세부터 구십구 세까지 가지고 놀 수 있다는 거는 어른들도 자기 그 자기 소유물로 간주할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법, 그러니까 이 어른들도 그렇게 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게 애들만의 장난감은 아니라는 겁니다. 컴퓨터도 그래요. 그거를 이리저리 이리저리 클릭하고 난리치다가 컴퓨터가 엉망진창이 되는 거는 그러면 안 된다고 가르쳐야죠. 물건을 함부로 건드리지 마라. 네. 그런데 벌어지는 일들은 그걸 잘 안 가르친다는 그런 의미예요. 물론 애들한테 그렇게 가르친다고 해서 애들이 이제 그렇게 얌전히 따라주진 않겠죠. 웬만하면 예, 이리저리 치고받고 난리를 치잖아요. 하지만 애들이 그렇게 이제 그런 일을 벌이면 적어도 책임자는 네, 겸손하게 책임을 져야 할 줄도 알아야 한다는 거죠. 보호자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이를 키운다는 것의 책임이란 거죠. 그게 아이를 키우는 것의 책임이에요. 아이가 잘못된 방향으로 엇나가지 않도록 계도를 해주는 게 부모의 역할이라는 거는 제가 굳이 이렇게 입, 입 아프게 떠들지 않아도 당연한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실제로 가보면은 그런 게 간과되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애들이, 사람들이 애들은 멍청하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애들은 멍청한 게 맞아요. 애들이 어떻게 하면 똑똑합니까? 똑똑한 뭐 신동, 뭐 천재, 뭐 별, 가끔 별종들이 튀어나오는 건 맞는데 전체적으로 멍청하잖아요. 그야 그렇지. 그럼 그 멍청한 애들보다 똑똑한 어른들이 지키고 가르쳐야죠. 그건 그냥 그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라고 있는 게 어른이에요. 네. 뭐, 네, 그럼, 어, 뭐 그런 얘기였어요. 네. <laughs> 이거, 이게 무슨 놈의 특집인지도, 예, 무슨 놈의 특집인지도 모르겠고, 예. 딱 제가 제가 마땅히 소재를 생각할 수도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잠깐 떠들어 보는 걸로 했습니다. 네. 그럼 전 지금까지 어 이것도 논평일까요? 아니요, 논평 아닐 거예요. 그냥 그냥 개소리지. 조금 정당한 개소리라고 합시다. <laughs> 정당한 개소리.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럼 전 다음 에피소드에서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